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음, 몇 번째 시간입니까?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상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 백이 둘 차례입니다. 이 백을 살리는 수인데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살리는 거는 젖혀서 치중 가서 살 수가 없네요. 그죠? 그렇다고 뭐, 뭐 이것도 치중 가고 뭐 이렇게 궁도를 줄이면 자체에서 사는 수가 없죠. 뭐 껴붙여도 그냥 이런 식으로 둬서 다 옥집이니까. 그러니까 자체로는 사는 수가 없다. 여기나도 젖혀서 죽고, 뭐 이쪽을 넓혀도 치중 가고 궁도를 줄여서, 어? 뭐 이쪽에서는 뭐 특별히 뭐 특별한 수가 없죠. 뭐 껴붙여도 뭐 이렇게 넣 그만이니까. 자, 그런데 사는 수를 찾으라는 건데 자체에서는 살 수가 없으면 그 약점을 이용해야 되는데 흑의 약점이 지금 어디가 있을까요? 요, 요런 문제도 많이 풀어보시면 딱 느낌이 옵니다. 이거 기경중묘 현현기경에서 많이 나와요, 이런 문제. 자, 이렇게 단수를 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나가는 수가 있어 못 막죠, 단수라. 그렇다고 여기를 꽉 이으면 뭐 젖혀서 자체적으로 뭐 수를 늘려도 되고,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이렇게 치는 수는 없고 당연히 이렇게 치겠죠. 자, 이때 한 번 더 나갑니다. 당연히 단수 치겠죠? 자, 이때 무슨 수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런 거를 왜 여기를 끊냐면은 보세요. 이게 선수가 되면은 살죠, 일단. 궁도가 넓어서. 그러니까 이런 걸 선수되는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쉽게 얘기하면 수를 끝까지 못 읽었다 그러지만 이제 꼼수를 쓰는 겁니다. 자꾸 뭔가 끊어서, 어? 자꾸 해봐야죠. 뭐라도. 이렇게 치고 뭐, 뭐 따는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어디가 급소일까요? 이게 선수가 되게 하려면 어디를 놔야 될까요? 여기 가만히 뻗는 수가 좋죠. 자, 이때 흑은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놓을 수는 없죠. 왜? 이게 선수가 돼서 살아버리잖아요. 궁도가. 그러니까 선수되는 곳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사전 공작을 하는 거니까 이쪽에 선수가 안 되게 흑은 뭐 이쪽을 놓거나, 그죠? 이쪽을 놓거나, 이게 제일 낫네요. 그죠? 자, 여기 나왔습니다. 자, 백은 이제 어떤 수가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이제 궁도를 한번 넓혀 볼까요? 그럼 흑이 여기 치중하는 수는 안 되죠. 이게 이쪽을 넓혀서 이건 빅으로 사니까 여기 놔도 여길 놔서 빅으로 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은 여기를 젖혀야 됩니다. 궁도를. 자, 이때 백이 잘해야 되죠. 이렇게 막아서는 안 됩니다. 가만히 한 집을 만들어요. 그럼 치중하겠죠? 놓으면 연결해야 되죠? 자, 어떤 수가 있죠? 단수. 여기를 놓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를 놓으면 따먹고 먹여쳐도 여기 한 집이 생겨서 사는 수가 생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음, 백이 그냥 하는, 그냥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렇게 뻗으면 뻗으면 흑이 어떤 수가 있냐면요. 이번에는 이제 잡으러 가는 수가 있죠. 이렇게 백이 이 끊는 게 패가 된단 말입니다. 이거. 이건 패가 되기 때문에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한 번 더 나가는 이유가 그거입니다. 그거. 이렇게 뻗었을 때 젖히면 이걸 딸 때 이건 패가 아니죠. 이건 따먹으면 그냥 집이 되니까, 아까는 흑돌이 여기 있어서 이게 패 모양이지만 지금은 하나가 있기 때문에 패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수를 둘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나, 한 번 더 나가고 단수 치고 뻗는 수. 자, 이때 여기를 놓을 수는 없다. 이게 선수가 되니까 여기 놓으면 어떻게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놓을 때 젖혀야 돼요. 그냥 치중하는 수는 안 됩니다. 이건 뻗어서 빅으로 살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젖혀야 되, 젖혀야 되고, 이때 한 집을 만들고 놓을 때 여기 놓고 연결하면 이제는 여기를 안 놨기 때문에 일로 단수 치는 수가 생기죠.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 백이 끊어서 이쪽을 이용해서 사는 수가 생긴다. 뻗는 수로 흑이 여기 놓으면 백이 여기 나서 산다. 자, 요거는 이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 문제는 요 백다섯 점이, 뭐 이, 이백은 뭐 사는 거는 너무 쉽, 쉬운 문제인데 요 백다섯 점을 살리라는 문제죠. 일단은 뭐 뻗, 뻗는 수에는 없죠. 자, 뻗었습니다. 이제 먹여치고 단수치고 뭐 놔도 안 되죠. 그냥 하면 안 돼요. 자, 과연 여기까지는 놨는데 여기서 급수가 어딜까요? 여러분 찾아보세요. 어디를 놔도 그냥 잡아서 끝입니다. 자, 여기서 이 수를 찾으시면 대단한 건데 이 자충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 자충을. 그러려면 이걸 가만히 뻗는 수가 좋죠. 자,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도 보세요. 먹여치고 단수치고 안 되잖아요. 근데 돌이 여기 이렇게 교환이 돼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만드는 거죠. 자, 여기 놓을 때 이 수가 좋습니다. 자, 다른 데 놓는 수가 없죠. 먹여치고 단수치고 계속 단수가 되니까. 흑은 오로지 끊는 수 외에는 없습니다. 자, 아까처럼 자충이 돼 있죠. 이제 먹여치기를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수순을 읽되 그냥 할래니까, 그냥 단수 칠래니까 안 되니까 요 뻗는 수가 이제 선수가 되니까, 아, 요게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되겠다. 그래서 미리 그런 수순을 만드는 거죠. 뻗고 놓으면 여기 한 칸 뛰기 급소. 뭐 다른 데 놓을 수가 없어요. 연결이 돼 버리니까. 오로지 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먹여치기를 해서 자충을 만드는 거죠. 자, 여기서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안 놓겠죠. 여기를 꽉 먹여치지 못하게 막, 막습니다. 이게 최선이죠. 여기를 놓으면 먹여치기를 당해서 요 오 번을 급소를 당해서 죽으니까 흑이 여기 놓을 때 백은 나오고 단수 치고 놓으면 단수. 근데 흑한테는 어차피 안 되니까 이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죠. 요게 쌍방 최선의 수순입니다. 자, 여기를 놓으면은 요 한 칸 뛰는 수 놔야 될 때 먹여쳐서 다 잡을 수가 있, 있지만 흑도 이렇게 해두면 안 되고 여기를 꽉 먹여치지 못하게 있고 백은 나와서 단수 칠 때 패로 버티는 수. 요게 쌍방 최선의 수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기경중묘 이십구 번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삼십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